안녕하세요. 정선호입니다. 저희 여사님께서 방금 전까지만 해도 거실에서 TV를 보고 계시다가 낮잠에 푹 빠지셨습니다. 그래서 여사님을 조심스럽게 깨운 다음에 안방으로 모셔다 드리고 나서 안방 문에다가 투명한 랩으로 보호막을 설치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 여사님을 불렀을 때 과연 여사님께서는 보호막을 발견하실지 아니면 그대로 통과하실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안방 가서 자. 안방 가서 자.
안방 가서 자도 말지 샹새끼 잠드는 걸 깨우고 지랄이야 이거 깜짝.
허리 아파. 안방 가서 자.
아, 여기가 저기가 좀 바람이 길목이라서 여기서 자는 거예요. 여름에 더워서.
빨리. 내가 선풍기 틀어줄게, 빨리.
선풍기 켜고 자면 안 되는 거고 넌 뒤지거든.
안방 가서 자. 나 여기 TV 볼라 그래. 넷플릭스 볼라 그래.
아, 진짜 씨.
If I take you down, would you really hold me down and be your best friend? She just wanna hit me with a quickie by the pool, and I'm like, yes, ma'am. Way you got me feeling for your body, you might turn me to a yes man. Oh yeah. 80 and a 40, I'm a nervous bitch, I'm flyer than your ex, man.
We ain't gotta go outside.
Two step in the rain.
Wake up by my side.
Don't care what your friends think.
Oh, you just my type.
Oh yeah.
Wake up by my side.
Don't care what your friends think.
Oh, you just my type. Oh yeah, she know the deal like an old script. And you ain't the first to really sell that shit. Champagne with the roof gone.
엄마! 엄마 빨리 나와봐, 엄마! 엄마 나 다쳤어!
왜?
아!
어머 깜짝이야 이 미친놈아 이 쌍새!
아!
어머 깜짝이야 이 미친놈아 이 쌍새!
아, 실패했어. 아, 실패했어. 아.
아니 이걸 여기다 왜 놨대 이걸?
원래 딱 그렇게, 딱 그렇게, 원래 그렇게 돼야 되는데. 아, 실패했어.
그렇게까지 안 돼.
아. 아니, 엄마 키가 생각보다 더 작네. 내가 혹시라도 엄마 작을까봐 아래다 하나 더 한 거거든? 엄마 평소에 숙이고 다녀서 그래.
그렇지 않아. 나 숙이고 나온 거지.
그래, 왜 이렇게 숙이고 다녀.
야, 선호야! 야, 선호! 선호! 선호 나오라고! 밥 먹으라고! 나 저지랄하는 줄 알았어. 이 쌍새끼 게임 핵게임하고 이어폰 까불냐고 말해도 안 들리는 거지? 그만 말하고 빨리 나와! 밥 다 식어! 빨리 내려오라고!
배 안 고픈데 잠깐만. 아이고, 이거 말하고 갔다 와야겠다. 저 잠깐만 내려갔다 올게요.
아, 빨리 내려오라고! 밥 다 식어!
여기 저 오는 잠깐만 여기 저 오는지만 좀 봐주세요. 저 금방 내려갔다 올게요. 아니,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아니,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어떤 이 새끼야 속으니까 너도.